Yeah. Bring you up. Yeah, come on.
안녕하세요, 헤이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성들의 생리전 증후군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예전부터 뇌에 관심이 많았으며 특히 여성들의 두뇌 건강에 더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왜 헤이맨이 여성들의 두뇌 건강에 관심이 많았냐 하면, 제가 에어로빅 협회에 약 20년간 있으면서 90% 이상이 여성분들이었고, 예전부터 지금까지 에어로빅 강사, 개인 PT, 재활 PT 등 여러 회원분들의 건강을 위해 지도를 할 때 항상 여성분들이 90% 이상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여성분들의 건강에 관심이 많은 환경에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성들은 남성들과는 달리 평생을 살아가면서 생리, 임신, 출산, 폐경 등 너무나 힘든 인생의 과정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여성들의 생리는 평생 400에서 500번, 각 기간은 4일에서 7일 정도, 평생 5년에서 10년의 기간 동안 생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여성들이 생리를 하기 전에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증세가 심하면 일상이 중단되고 여성의 14%는 생리전 증후군으로 학교나 직장에도 못 나간다고 하니 여성들은 정말 생리로 몸과 마음의 불편함이 많다고 하겠습니다. 이런 여성들의 특성도 모르고 저는 예전 선수 시절 운동할 때 후배 여선수들이 생리 때문에 운동을 빠진다고 할 때 선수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한결같이 열심히 운동을 해야지 라고 하며 뭐라고 했던 기억이 나 지금 정말 많이 후회스럽고 정말 미안합니다. 여성들에 대해 잘 모르고 챙겨주지 못한 제 주변의 후배들과 여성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 죄송하다는 사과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때 정말 죄송했습니다. 자, 그러면 헤이맨과 같이 여성들에게 이러한 실수를 저지르지 않기 위해 생리전 증후군 때 나타나는 여성들의 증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리가 시작되려 할 때 여성들은 신경이 과민해지고 좀이 쑤시고 불안해지며 공격적으로 변하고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잔다고 하며 탄수화물 섭취 욕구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목과 배가 붓고 얼굴은 홍조를 띠기도 하고 변비가 생기거나 유방이 아프기도 한답니다. 이러한 여성들 정말 말만 들어도 매월 힘들고 괴롭겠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은 생리 직전에 호르몬 수치가 균형을 잃고 뇌의 감정회로에 있는 신경세포도 균형을 잃을 수 있다고 하니 생리전 증후군은 여성들의 정신건강에도 정말 안 좋은 악영향을 끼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생리전 증후군으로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고 문제를 발생한 유명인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전 아이돌 그룹의 리더인 여성분은 생리전 증후군으로 절도를 하게 되었고, 미스코리아 출신의 아름다운 여배우께서도 지갑을 훔치는 실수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화 가이손으로 잘 알려진 헐리우드 스타 여배우도 생리전 증후군으로 절도를 저지르며 주위를 안타깝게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여성들에게 한 달에 한 번씩 찾아오는 생리전 증후군 때문이라고 하니 여성들의 생리전 증후군 꽤 심각한 현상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성들의 생리전 증후군을 이해하려면 호르몬, 신경 전달 물질에 대해서 좀 알아야 합니다. 대표적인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그리고 프로게스테론. 에스트로겐은 생식주기를 조절하는 여성 호르몬으로 사춘기 이후에 많은 양이 분비되어 여성의 성적 활동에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사춘기에 일어나는 여성의 2차 성징의 원인이 되어 가슴을 나오게 하고 성기를 발달하게 하며 몸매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에스트로겐은 여성이 폐경에 이르면 나타나게 되는 갱년기 장애의 주된 원인이 되기 때문에 갱년기 장애에 대한 호르몬 요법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프로게스테론은 에스트로겐과 함께 생식 주기를 조절하고 인간과 여러 동물종에서 월경주기, 임신, 배란 발생 등을 조절하는 데 관여하는 호르몬입니다. 이러한 프로게스테론은 체온 상승, 혈당 조절, 체지방 감소, 이뇨작용에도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기억력과 인지능력을 향상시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과 도파민. 세로토닌, 도파민은 흔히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하는데요. 세로토닌은 평상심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행복감을 느끼게 해주는 신경전달 물질이며, 세로토닌의 분비가 줄어들면 식욕이 증가하고 불안증 및 우울증에 걸리기 쉽고, 실제 우울증 환자의 뇌에는 일반인보다 세로토닌의 농도가 적다고 합니다. 도파민은 인간의 쾌감과 감정, 마음을 다스리는 신경전달 물질로 인간의 뇌에서 작용하는 신경 호르몬의 50%가 도파민과 관련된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도파민의 양이 부족해지면 감정이 둔해지고 많아지면 감정이 풍부해집니다. 이어서 호르몬을 몇 개 얘기를 드리자면, 우리가 흔히 좋을 때 엔돌핀이 솟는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엔돌핀은 아편의 주성분 중에 모르핀이라고 있는데, 이 모르핀은 스스로 통증이나 심한 외상에 진통을 없애주는 하늘을 나는 황홀감을 주는 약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모르핀보다 100배 강한 뇌 속의 마약이 엔돌핀이라고 하며, 이 엔돌핀은 신경전달 물질인데 고통을 조절하는 경로에서 작용하여 운동, 흥분, 매운 음식 섭취, 오르가즘을 느낄 때 분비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드레날린은 심장 박동을 증가시키고 혈압을 상승시키는 긴장하거나 성적 흥분 시 나오는 호르몬을 말합니다. 자, 이렇게 여성들의 신체와 감정, 정신을 조절하는 호르몬과 신경전달 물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생리전 증후군에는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우선 모든 일반 여성들이 해주면 좋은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반 여성들이 생리전 증후군에서 이겨내시려면 일주일에 4회 정도 최대 심박수의 60에서 65%의 강도로 유산소 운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유산소든 무산소든 현실에 맞는 운동 방식을 찾는 것이 맞지만 여성의 뇌 건강에는 현저하게 유산소 운동이 좋은 영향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여기서 최대 심박수의 60에서 65%를 어떻게 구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목표 심박수 공식을 알려드립니다. 사실 운동에 적합한 심박수인 목표 심박수를 구하는 공식은 카보넨 공식이라고 좀 더 정확한 공식이 있지만 편하게 빨리 구하는 방법으로는 220 빼기 나이는 최대 심박수, 최대 심박수 곱하기 60에서 65%는 목표 심박수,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생리전 증후군으로 힘든 여성분들을 위한 운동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생리전 증후군으로 힘드신 여성분들은 일주일에 적어도 5번 정도 유산소 운동을 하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만일 강도 높은 운동을 하시게 되면 격일제로 운동을 하시고요. 증세가 아주 심한 여성일 경우 여건이 허락하는 한 생리전 매일 강도 높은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요즘 현대인들이 너무 바쁘셔서 운동할 시간과 여건이 좋지 않으시죠? 네, 다들 바쁘시고 운동할 시간이 정말 없으신 거 맞습니다. 그렇지만 여성분들의 밝고 활기찬 뇌 건강을 위해 별도로 시간을 내기가 어려우시다면 퇴근 후 집에 가실 때 전철이나 버스 한두 정거장 미리 내리셔서 걸어가는 방법, 그리고 아파트 1층에서 꼭대기층까지 올라가는 계단 걷기. 이 계단 걷기는 무릎관절 스트레스 예방을 위해 오르는 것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생리전 증후군으로 몸과 마음이 불편하신 분들은 일단 이 두 가지라도 오늘부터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생리전 증후군으로 정신건강이 나빠진 여성들에게 운동은 호르몬인 엔돌핀 분비를 증가시키고 뇌의 전두피질과 변연계 지역의 모노아민 신경전달 물질인 노르에피네프린과 세로토닌의 활동을 증가시켜 신경활동을 정상화시킴으로써 정신건강을 증진시킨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은 또한 도파민과 세로토닌 같은 신경전달 물질을 증가시킴으로써 불안, 스트레스, 우울증, 불면증, 정신질환 등 심리적 치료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울증과 연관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진 세로토닌은 운동에 반응하여 분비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바로 유산소 운동은 우리 몸의 산소의 공급을 증가시키고 이로 인해 트립토판의 수치를 올려주며 세로토닌의 분비를 촉진시키는 것입니다. 생리전 증후군 증상으로 신체와 정신건강이 흐트러진 여성 여러분, 너무 힘들어하시거나 속상해하지 마시고 몸을 움직여 운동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운동은 생리전 증후군으로 불편한 여성분들의 마음을 다스려드리고 외모와 정신을 가다듬어 지금보다 더 아름답고 빛난 여성으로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Yeah. Bring you up. Yeah, come on.